9번. 지금 주어진 곡선으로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 찾아봐 하고 나와 있는데, 자, 이건 이제 24년도에서 성균관대에서 데카르트 엽선의 넓이 계산해봐 라고 이제 물어봤던 문제랑 똑같은 문제야. 자, 요 넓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일단 이제 극좌표 치환을 걸어보게 되면 r 세제곱으로 묶이면서 코사인 세제곱 더하기 2배의 사인 세제곱, 그리고 오른쪽은 r제곱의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그래서 r제곱 둘 다 약분하고 한쪽으로 r을 넘기게 되면 코사인 세제곱 세타 더하기 2배의 사인 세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만 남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극곡선에서의 넓이 공식을 이용해서 주어진 영역의 적분을 표현을 해보면 넓이는 2분의 1 걸고 세타 범위 쓰는 건데, x 범위가 x랑 y가 둘 다 0보다 같거나 큰 동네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 동네를 얘기하는 세타의 범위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그리고 r제곱 d세타가 극좌표계에서의 넓이를 계산하는 공식이었던 거지. 자, 그리고 요 r 자리에는 그대로 이 뭉탱이가 들어오게 될 거라서 그 적분식을 한 번만 표현을 해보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세제곱 더하기 2배의 사인 세제곱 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 여기 분모도 제곱 걸고 d세타. 자, 요 상태에서 이 적분을 지금부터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분모에서 얼마만큼을 쭉 하고 이제 묶어낼 거냐면 코사인 세제곱만큼을 쭉 묶어낼 거야. 그러면 2분의 1에다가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분모에서 코사인 세제곱이 묶여져 나올 건데 바깥쪽에 제곱이 한번 걸려져 있었으니까 코사인이 총 몇 개 빠져나오는 거냐면 6개 빠져나오는 거야. 그러면서 1 더하기 코사인 세제곱 세타분의 2배의 사인 세제곱 세타. 자, 이게 분모에 남게 되는 거고 분자는 여전히 코사인 제곱에 사인 제곱이 남아야겠지. 그럼 여기서 일단 코사인 제곱이랑 이거 6승 치우면서 4승으로 바꿔주는 거고, 여기 나와 있는 코사인 분의 사인 같은 경우에는 탄젠트 세제곱 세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라서 이 식을 다시 한 번만 정리해서 써보면 2분의 1에다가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여기 이제 한 번만 펼쳐서 써야겠다. 이 코사인 4제곱을 내가 이제 어떤 식으로 분리를 해서 써볼 거냐면 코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이런 식으로 분리를 좀 시켜보고 분자에 주어져 있던 사인 제곱 세타는 그대로 냅두고 다시 오른쪽에 1 더하기 2배의 탄젠트 세제곱 세타의 전체 제곱이 남아있는 상태야. 자, 여기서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을 탄젠트 제곱으로 다시 한 번 더 고치고 코사인 제곱분의 1을 시컨트 제곱 세타로 고치면 이 식은 뭐를 계산하는 것과 똑같은 말이 되냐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다시 한 번 더 시컨트 제곱 세타 탄젠트 제곱 세타 분모는 1 더하기 2배의 탄젠트 세제곱 세타에다가 전체 제곱. 자, 이런 걸 계산하는 것과 똑같은 말이 되는 거지. 자, 여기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자, 여기서 탄젠트만 t라는 문자로 치환을 걸면 0이랑 2분의 파이가 들어갔을 때 0이랑 무한대로 튀어나오는 거고 이 적분은 어떻게 바뀔 거냐면 2분의 1에다가 0부터 무한대까지의 이상적분. 그리고 탄젠트를 t라고 치환했으니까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는 dt가 되는 거라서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가 dt, 그리고 탄젠트는 t니까 t제곱, 그리고 여기가 1 더하기 3t 아니지 2t 세제곱에다가 전체 제곱. 자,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 거라서 자, 여기까지 오면 사실상 다 끝난 거야. 그래서 글씨를 조금만 줄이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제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1 더하기 2t 세제곱을 한 번만 u라는 문자로 더 치환해서 0이랑 무한대가 들어가면 1이랑 무한대인 거지. 그러면 요 적분이 2분의 1 원래 밖에 있었던 거고 너 미분하면서 6분의 1가 한 번 더 튀어나오니까 6분의 1에다가 1부터 무한대까지 t 제곱분의 1 dt가 나오는 거고 얘는 결국 계산하면 마이너스 t분의 1에 1이랑 무한대가 들어가서 그 값은 12분의 1로 튀어나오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2번이라고 얘기하는 거지.